날씨가 춥습니다. 오늘은 오랜만에 러닝을 하네요. 허리 아픈 게 좋아져서 러닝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은 한 20분 조금 넘어서 3km대 진입하고 있고, 오늘은 무리하지 않고 천천히 달리도록 하겠습니다. 확실히 지금 느낀 건 러닝은 조금 감량이 확실하게 필요하다는 걸, 조금이 아니라 확실하게. 이 숨은 안 차는데 다리 때문에 페이스가 올라가지 않습니다. 몸무게가 무거워서 그런지 지치네요. 감량은 조금씩 천천히 되고 있으니까 어쨌든 뭐 열심히 하겠습니다. 내일까지는 꽃샘추위가 확실하게 춥다니까 감기 조심하시고, 모레부터는 원래대로 봄 기운으로 돌아간다고 합니다. 이제 꽃놀이 준비하시고 꽃가루, 중국발 황사 조심할 때가 드디어 다가오고 있습니다. 여러분도 모두 감기와 바이러스에 유의하시고 건강하세요. 화이팅! 안녕하십니까, 땀또입니다. 오늘 한 7.5km 정도 뛰고 왔고요. 오랜만에 뛰니까 좀 힘들지만 그래도 재밌었습니다. 지금 날씨가 그래도 많이 추워져서 뭐 옷을 좀 껴입긴 했지만 중간에 벗어가면서 했습니다. 그래서 지금은 샤워를 하고 잠깐 뭐 간식거리 좀 사면서 편집하고 빨래도 좀 널고 하루의 일과를 마무리하려고 합니다. 내일은 이제 스트롱 리프트 하는 날이고, 스쿼트 하고 뭐였지? 오버헤드 프레스, 데드리프트. 데드리프트는 한 세트만 할 겁니다. 내일까지는 추우니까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 화이팅 하십시오. 예, 그러면 내일 뵙겠습니다.